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상화사운드 마케팅팀 김성민 차장이라고 합니다. 그 방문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 저희가 세 시 정각에 어, 저희가 준비되어 있는 행사 시작을 하도록.
어떻게 하는지도 까먹었다.
머리 꼭 잡아.
아, 네. 굉장히 중요한 거를 하나 말씀을 안 드렸어요. 어, RX 제로 마크 투 어, 뒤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요. 이렇게 벗겨지는데요. 요거를 이제 꽂으시려면 요게 이제 요걸 풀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어제 제가 쭉 촬영을 해보니까 이런 형태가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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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럭거리죠. 이게 예, 요게요. 어, 이 커버인데요. 이렇게 뽑으면 뽑힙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어, 사실 이거를 빼가지고 용도가 이런 건데요. 요런 걸 하나 끼워요. 제가 급하게 카메라를 켜가지고 보조 카메라가 없네요. 이렇게 켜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꼽는 거죠. 이러면 아무래도 어, 뭐 에이치디엠아이를 연결하든가 아니면 외, 외부 전원을 연결하든가 할 때는 조금 튼튼합니다. 근데 문제는 방수겠죠. 그래서 얘가 이제 방수 커버 역할을 하는 건데, 어, 어제 제가 요거 없이요. 이러고 들고 다녀 보니까 중간에 이게 떨어졌어요. 중간에 이게 이렇게 뽑혔는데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다행히 이제 어, 우리 사모님께서 이걸 발견하고 이제 찾아주셨는데, 이게 뽑힌 거는 다시 꽂으면 들어갑니다. 뭐 자주 뺐다 꼈다 하면은 당연히 흔들리겠죠. 근데 이게 없으면 물이 들어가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렇게 야외 촬영하실 땐 이렇게 덜럭덜럭 갖고 다니지 마시고요. 그냥 뽑으세요. 잃어버리면 <laughs> 물 들어갑니다. <laughs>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물 들어가요, 물. 잃어버리면 안 돼요. 뽑으세요, 그냥 속 편하게.
유린이 유재의 희망, 실버튜버의 횃불, 반도의 흔한 연예부 기자 현피디입니다. 어, 어제요, 음, 도윤희 선생님께서 제 채널에 들리셔가지고 댓글을 달아놓으셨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어, 좀 작나요? 좀 키워볼게요. 네, 좀 커졌죠? 어, 정말 궁금해서 그런데 하-, 일부러 preset focus mode 안 쓰시는 건가요? 라고요, 여기. 네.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어, 제가 계속 초점을 바꿀 수는 없냐 이렇게 댓글을 또 달아드렸는데, 어, 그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어, 니어모드 했다 안 했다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현PD 말씀처럼 그냥 딱 켜서 고프로처럼 초점 없이 쓰는 게 초보자들에겐 더 좋지 않나요? 점점점점점점. 네. 에이에프 설명은 오해를 할 만한 소지가 있어요 라고, 어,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음, 네, 그래서요 제가 촬영을 또 했습니다. 네, 에이에프 모드, 어, 피, 뿅! <laughs> 네, 어, 피에프 모드에서 NEAR 모드 켰다 껐다. 네, 설명을 드리려고, 어, 제가, 어, 카메라를 다시 켰어요. 오른쪽에 알엑스 제로 마크 투가 있고요. 어, 지금 전면은 이제 오디 마크 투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니어 모드로 설정 나온 거 보이시죠? 오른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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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여기. 어, 가려서 안 보이네. 음, 좀 크게 볼까요? 어, 네. 여기 보이시죠? 니어 모드로 설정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미터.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요. 잘 잡죠? 어, 니어 모드가 지금 이제 니어 모드가 작동하는 거예요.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미터 사이에 핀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지금 이게 맞은 거예요. 그리고 한번 누르면 다시 취소가 됩니다. 지금 포커스 이렇게 보세요. 네. 아, 실내고 좀 좁아서, 어, 크게 차이는 안 날 텐데요. 한번 보시라고 제가 보여드립니다. 취소되었습니다. 뜨죠? 누르면. 네. 뭐 그렇게 차이가 있거나 뭐 그러진 않죠. 네. 뭐 그렇습니다. 이게요. 어, 그럼 다시, 다시 니어 모드로 설정을 할게요. 이게 어떤 차이가 딱 핀이 맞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누르면 포커스가 뒤쪽에 좀 맞는 느낌이 있죠. 저 뒤에 인형 보세요. 인형, 인형. 우리 곰인형이요. 예. 제 보세요. 예. 지금 이거는 제 얼굴에 핀이 맞았죠? 그리고 한 번 더 누를게요. 네. 그러면 뒤쪽에 포커스가 맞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볼까요? 얼굴에 딱 맞고 취소를 누르면 뒤쪽에 이 곰인형이 좀, 아, 하마, 하마인데요, 하마. 하마 인형이 좀 쨍하게 나오죠. 그 이걸 왜 이랬냐? 이걸 초보자가 어떻게 알아요, 그죠? 니어 모드를 켰다 껐다. 이게 그 포커스 때문인데요. 일단 사진 한 장 보실까요? 제가 어제 찍어왔는데 한번 보세요. 여기 벚꽃 사진 하나 넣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스틸 카메라라면 이런 기능이 필요합니다. 이해를 해요. 그런데 아, 글쎄요. 제가 어제 이렇게 이걸 가지고 우리 동네에 있는 공원을 한 바퀴 쭉 돌아봤어요. 안 그래도 이 오윤희 선생님께서 이 니어모드 말씀을 하시길래, 물론 이게 핀이 맞긴 합니다. 그런데요, 이게 보시다시피 액정이 너무 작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액정을 올릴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앞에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런데요, 얘가 너무 작아요. 그러니까 포커스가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이 안 돼요. 확인이 돼야 되잖아요. 자, 보세요. 카메라를 잡고 니어 모드를 했어요. 그래서 얼굴에 앞에 어, 포커스가 맞았다고 가정을 해요. 그리고 뒤에 있는 개나리를 더 잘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러면 앞에 제 얼굴을 뽀사시하고 뒤에 개나리에 포커스를 맞추려고 니어 모드를 켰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개나리에 초점이 맞았는지 제 얼굴에 초점이 맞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액정이 너무 작아서. 액정이 있어주니까 너무 고마운데 <laughs> 아니 이게 아 참 진짜 확인이 안 돼요, 확인이. 그리고 한 가지 더 느꼈던 게, 이게 액정의 밝기가 있잖아요. 액정의 밝기가 그렇게 밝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초점을 계속, 잠시만요. 지금 씨피유가 팔십오 퍼센트인데 액정값이 충분히 밝지가 않으니까 어 이게 촬영을 하면서도 핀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야외에서는 잘 확인이 안 돼요. 실내는 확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 얘기는 뭐냐면요, 사진을 찍을 때는, 예, 어제 제가 이 사진도 몇 개 찍어봤거든요. 그러니까 벚꽃 사진 계속 나갈 텐데, 사진을 찍을 때는 삐빅 하면서 포커스가 맞았다고 얘기를 해줘요, 카메라가. 보통 사진쟁이들은 다 오포, 그렇게 반셔터로 초점을 맞추잖아요. 그러면 삐빅해서 아, 앞에 맞으면 뒤는 날아갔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녹화할 때는 안 돼요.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액정이 작으니까 안 보여요. 물론 이제 액정이 있는 건 굉장한 강점입니다. 그런데 요 조만한 화면으로 오토 포커스, 아, 어, 아웃, 저기, 아웃 포커싱을 구별하라고 하는 거는 아, 너무 지나친 과욕이죠. 그리고 심지어, 아, 발, 요즘 날이 너무 화창하니까 그 밝기를 가지고 액정이 좀 어둡게 보여요. 그렇잖아요. 디지털 카메라 이러고 보시잖아요. 이렇게 가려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핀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어, 그래서 총평을 하자면, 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 구입하고 싶긴 해요. 왜냐하면, 어, 이 아웃포커싱 맞는 것도 그렇고요. 그 카메라 갖고 다니기가 너무 편해요. 뭐 방수되는 것도 그렇고 액정 확인이 되는 것도 그렇고 장점이 굉장히 많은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어, 이 반셔터로 이 아웃포커싱을 할 수 있는, 아웃포커싱을 요만한 사이즈에서 기대할 수 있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축복인 거죠. 그런데 어, 영상 촬영에서 이런 어떤 브이로그를 강조한다든가 요거는 제가 볼 땐 마케팅 포인트의 실패인 것 같고요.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여러분들, 아, 카메라 뭐 초점도 안 맞는데 무슨 쓰레기 아니냐 이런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도 있는데요. 말씀드렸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 갖고 싶긴 해요. 어, 그런데 어, 뭐 초보 튜버나 아니면 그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이 주로 어, 유린이 유재 여러분 그리고 실버 튜버를 하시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쓰기 어려운 카메라를 추천해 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런데 정말 좋은 카메라는 맞습니다. 역설적이지만 이런 기능들은 이만한 카메라에 없거든요. 고프로하고 같이 비교하시면 안 돼요. 고프로하고는 레벨이 다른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아, 이런 좀 불편한 점만 해결이 됐다면 어, 아마 이제 이 알엑스 제로 마크 투가 어, 이 모델이 향후 이렇게 갈 것이다라는 어떤 시금석 같은 걸로 보여져요. 왜냐하면 사실 요만한 카메라로 포케이 찍으면서 에이에프 돌아가면은 그 배터리가 버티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어, 어제 찍어봤어요. 풀로 찍어봤는데 매뉴얼은 한 사십오 분 갈 겁니다. 그랬더니 아, 체감은 사십 분 조금 넘으니까 카메라가 퍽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이 작은 카메라의 모든 걸 다 기대하기는 어렵고 여러분들이 정말 쓸 수 있는 기능만 골라 쓸 수 있으시면 저는 뭐 최고의 카메라라고 선택을 해요. 가격만 조금 쌌으면 네, 한번 저도 질러볼 법한데 말이죠. <laughs> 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알엑스 제로 마크 투 아마 리뷰는 어, 나가면 한 편 더 나가거나 말거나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대장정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피디였습니다.